잘 먹지? 으아, 꼭 짜줘 꼭 먹어 다 먹었나? 좋는데잘 <laughs> 먹지? 嗯。<Good. S 2> <Good. S 1> 음, 아주 좋아. 아, 좋다. 就是那样。 맛있어 응 여기서 찍어먹고 맛있어요 으음 맛있어 먹어요야아 <laughs> 떡이 탈 주. 자 땡큐 나막에지 예쓰 mm 하나 드시죠. 안나 아. 아, 새우 있는데 나? 있어. 여기 있어. 嗯、多。